나는 매일매일 얼굴이 변한다. 좋아하는 사람이 있지만 그는 날 알아볼 수 없다.
나는 매일매일 반한다. 그녀들의 스타일, 몸매, 향기, 시크함. 아니, 그녀의 광채 피부에 자꾸만 반한다. 분명 다른 사람인데 얼굴의 광채는 똑같단 말이지. 어느 날 그녀의 비밀을 알게 되었다. 내가 매일 반했던 여자가 가, 같은 사람이었어. 오랫동안 쭉 지켜봤어요. 우리 오늘부터 일 일 할래요?
하지만 제게 비밀이 하나 있어요.
상관없어. 모습이 변해도 괜찮아. 너의 광채로 알아볼 테니까.